오늘도 갈라디아서 암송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같이 암송할 텐데요. 십구 절부터 복습해봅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네, 오늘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그 다음 마디입니다. 폐하지 아니하노니, 폐하지 아니하노니, 폐하지 아니하노니. 처음부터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다음 마디입니다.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처음부터 갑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 다음 마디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처음부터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아멘. 여러분, 어떤 부분이 마음에 와닿으십니까? 저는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음이면 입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잘못 보면 율법을 폐하게 되는 것처럼, 율법이 아무 쓸모없는 것처럼 요즘 아이들 말로 무쓸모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예, 그런데 그런 뜻이 아니죠. 여기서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음이라는 것은 네, 우리가 내가 스스로 이렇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서 이렇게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율법을 지킬 능력이, 정말 율법의 그 합격선을 통과할 능력이 내게 없다는 거지 율법이 문제가 있다는 것이 아니죠. 네, 그래서 내가 그만큼 에, 그냥 단순히 연약한 존재가 아니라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어야 할 만큼 나는 존재적인 죄인, 네, 그리고 정말, 음, 정말 죄 장아찌 같이 죄랑 나랑 분리할 수 없는, 예, 암이, 예, 그 숙주랑, 아니, 바이, 아니, 그 뭐죠? 예, 에이즈 바이러스. 예, 바이러스는 숙주가 죽어야지만, 예, 죽게 되죠. 예, 절대 없앨 수 없는, 예, 그건 거랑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에이즈에 걸린 그 사람 같이 그렇게 내가 죽어야지만 내 바이러스도 죽는, 예, 그런 영적인 운명에 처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예, 정말 그래서 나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는 겁니다. 내가 이 자아가 죽어야지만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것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날마다 내가 죽노라 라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그게 나의 자랑이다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그게 복음 안에서의 자랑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네, 이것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네, 하나님, 네, 원래 갈라디아서 암송 때는 기도하지 않는데, 예, 오늘은 기도하라는 마음을 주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없는 자였음을 철저하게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내 자아를 십자가의 날마다 정말 이미 내가 죽은 그 십자가의 날마다 드려서 정말 믿음으로 오늘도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만이, 내 자아가 죽는 것만이 정말 내가 예수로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의 따위는 없다는 것을 우리가 철저하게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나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자랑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만 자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